네, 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네, 여러분들, 어, 제가 고향에 와서 현재 그 음질이나 아니면 기타 상황이 어, 전 영상들보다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왜냐면 어, 컴퓨터 자체가 성능이 이제 고향에 있는 거는 제가 예전에 쓰던 컴퓨터라서 생각보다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어, 제가 오늘 안 찍으면 솔직히 찍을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좀 찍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죠? 어, 코로나 때문에 크리스마스가 여태 크리스마스 중에 제일 심심했던 그런 크리스마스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하루빨리 코로나가 좀 끝나서 예전처럼 우리가 여행도 좀 다니고 그런 시기가 다시 왔으면 좋겠네요. 네. 일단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과 기타 보조 지표, 피보나치 황금 비율을 이용해서 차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는 그런 채널입니다. 그래서 처음 오시는 분들이 이해가 좀 안 가실 수가 있어서 오른쪽에 영상 하나 올려드릴 거니까 한번 보시고 오시면은 어, 이해가, 이해가 잘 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일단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그 저희가 최근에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본 우량주들 좀 위주로 할 겁니다. 아셨죠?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한국금융지주입니다. 한국금융지주는 제가 뭐 벌써 몇 달 됐어요. 한국금융지주는 제가 뭐 한 여기 한 육만 원 좀 근처에서 뭐 좀 소개를 시켜드려 가지고 팔만 구천 원까지 찍고 한번 또 내려왔죠. 뭐 코로나 때문에 한번 내려왔고 다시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딱 봐도 얘는 일단 우상향이죠, 여러분. 우상향 중에 있는 그런 주식이기도 하고, 왜 그런가를 보시면은 일단 카카오뱅크 관련 주식입니다. 지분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 네. 뭐 처음 오시는 분들이 좀 이해가 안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단 주가를 먼저 차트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어떻게? 피, 그, 피보나치 황금 비율을 이용해서 일단 파동을 먼저 재야겠죠. 이게 C입니다. 그리고 일, 이, 삼, 사. 요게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야 돼요, 여러분. 자, 계산기로 한번 꺼내볼게요. 계산기. 자, 일 파의 고점이죠, 여러분. 일 파의 고점이 지금 육만, 육만 원이에요. 그럼 육만 원 빼기 여기 저가 삼만 원 합니다. 하고 곱하기 이제 삼 파의 상승폭은 여러분 일 파 상승폭에 곱하기 일 점 육일팔을 하면 삼 파의 상승폭이 나와요. 그럼 일 점 육일팔을 하면 사만 팔천오백사십 원이죠. 이 파의 저점을 더합니다. 여기서 플러스 이 파의 저점은 사만 이천육백오십 원 하면 구만 천백구십 원이 나오는데 얘가 구만 원은 좀 안타깝게 못 찍었어요. 팔만 구천백 원에 끝났죠. 그럼 일단 얘가 뭐 거의 비슷하잖아요, 여러분. 얘를 삼 파로 봐도 무방하다. 그럼 얘가 사 파인지 한번 확인을 해야겠죠, 여러분. 사 파는 삼 파 상승폭에 여러분들 삼십팔 점 이 퍼센트만큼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단 삼 파의 상승폭은 팔만 구천백 원에서 이 파의 저점을 빼면 되죠. 하면은 어, 사만 육천사백오십 원인데 곱하기 영 점 삼팔일을 하십시오. 가면은 만 칠천칠백사십삼 점 구가 나와요. 그럼 빼기 여기서 팔만 구천백 원에서 이걸 빼주면 사 파의 하락폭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다시 팔만 구천백 원을 해주면 마이너스 무시하시고 칠만 천삼백오십육 원 정도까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저가 얼마 찍었냐? 저가가 거의 한 육만 육천 원 정도 찍었죠, 여러분. 그럼 일단 한번 깨긴 했어요. 삼십팔 점 이 퍼센트는 깼으나 뭐 육십일 점 팔 퍼센트는 깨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삼십팔 점 이 퍼센트만큼보다 더 내려가게 되면 일단 우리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도 생각을 해야 된다. 그러면 사육사오공에 곱하기 영 점 육일팔을 하면 이만 팔천칠백육 원까지 떨어질 수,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팔만 구천백 원에서 이만 팔천칠백육 원을 빼면 육만 원 정도 나오죠. 근데 얘가 육만 원까지는 안 갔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그럼 얘는 일단, 어, 삼십팔 점 이 퍼센트보다는 내려갔으나 육십일 점 팔 퍼센트만큼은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사 파라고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사 파를 찍고 오 파가 진행되는 거일 수도 있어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최고점은 한국금융지주가 카카오뱅크가 아이피오가 진행돼서 한 내년 뭐 하반기 뭐 한 칠월이나 팔월 된다면 요 한 오월에서 유월쯤에 아마 최고점을 찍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보다 좀 더 횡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아셨죠? 뭐 지금 그래서 만약 얘가 오 파가 간다면 어느 정도까지 가게 될까 생각을 해보시면은 일단 저녁 뭐 원래 피보나치로 한번 계산해보면 C에서 삼까지의 상승폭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만큼 올라갈 수가 있어요. 한번 계산을 해봐요, 여러분. 자, 팔만 구천백 원에서 빼기 삼만 원 합니다. 오만 구천백 원이죠. 곱하기 영 점 육일팔을 하시고, 어, 아, 네. 육일팔을 하면은 일단 삼만 육천오백이십삼 원이죠. 플러스 사 파의 저점에서 더합니다. 사 파의 저점이 육만 오천 원이죠, 여러분. 육, 아, 육만 육천 원이죠. 그러면 일단 얘는 십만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라는 뭐 그런 지금부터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갈 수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일단 파동으로 보나 재료로 보나 한국금융지주는 지금, 어, 손절할, 손절이 만약에 하고 싶어도 뭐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아셨죠? 그리고 일봉으로 봐도 현재 뭐 양봉으로 지금 요 저항대를 뚫으려고 하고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주봉을 한번 지지선 한번 꺼보면 한 요 정도 되네요. 이렇게 박스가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쪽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다음 박스는 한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현재. 그럼 얘는 일단, 어, 여기 한 팔만 이천 원 정도를 넘냐 안 넘냐 그거를 먼저 봐야겠죠. 그 다음 박스는 한 이 정도 될 거고 한 팔만 구천 원, 구만 원 정도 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뭐 칠만 오천 원 밑에서 잡으면 진짜 좋겠죠. 근데, 어, 내려올지 안, 올, 안 내려올지는 그거는 이제 큰손 형님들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 현재는 굉장히 좋, 좋아요. 뭐 지금 골든크로스가 일어나는 부분이기도 하고 여러분. 그리고 투자자를 봐도 기관이 좀 지속적으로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뭐 궁금하신 사항이 있을지 모르겠으나 그 한국 배당이 좀 괜찮아요. 배당이 아마 지금 이천사백 원 정도거든요. 이천사백오십 원. 얘를 받으려면 일단 여러분들께서 이십팔 일 다음 주 월요일이죠. 네, 월요일까지는 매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십구 일 날 매도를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얘를 일단 배당 때문에 들어온 사람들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어, 이십팔 일 날 배당을 받고 싶은 분들은 사셔도 되고, 뭐 아니면은 배당 락 걸리, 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배당에 이제 관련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다 나가면 그때 매수를 해도 상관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한국금융지주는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어, 카카오입니다, 여러분. 카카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어, 괜찮아요, 여러분. 차트적으로도 지금 뭐 차트 괜찮아요. 얘를 일단 뭐 일파, 이파, 삼파로 아까 보는 거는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드렸고, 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제가 봤을 때, 음, 여기서 뭐 C라고 하고 뭐 여기서 C라고 하더라도 뭐 일 파나 일 파나 뭐 어떻게든 일 파, 이 파로 끝을 내고 여기가 이나 여기가 이가 될 수 있겠죠, 여러분. 이고 여기까지가 삼이고 그리고 사고 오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카카오에 대해서 좀 이제 파동 체크하는 거를 궁금하신 분은 제가 오른쪽 위에 영상을 또 올려드릴게요. 얘를 보시고 오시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왜냐면 똑같은 걸 또 설명하기가 힘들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아셨죠? 제가 원래는 일봉으로 봤을 때 얘를 오파로 봤거든요. 이렇게 삼각형 수렴형으로 해서 이렇게 오파가 나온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기타 재료들을 봐서는 일단 여기서 오가 끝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여기를 뭐 오파로 볼 수도 있겠지만, 있겠으나 삼의 오로 볼 수도 있겠죠, 여러분. 뭐 일, 이, 그 다음에 뭐 삼, 뭐 길게 이렇게 뻗든지, 그리고 사, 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길게 좀 횡보를 하는 걸로 봐서는 어느 정도 이제 조정 뒤에 아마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재료들이 괜찮아요. 카카오 같은 경우에 카카오페이도 있고, 여러분. 페이 상장이 상반기죠, 내년. 그리고 카카오뱅크 하반기. 그리고 또 얘는 플러스 지금 그 우리가 공인인증서 폐지 관련해서 몇 번 다뤘었죠. 얘가 이제 카카오가 그 시범사업자 선정이 됐습니다. 카카오가. 그럼 얘는 일단 공인인증서 관련해서도 일단 수혜를 받을 수가 있겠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얘는 여기 현재 이 라인 저 얼마죠? 박스권이거든요, 여러분. 여기가 한 삼십팔만 이천 원, 그리고 이 부분이 삼십오만 오천 원. 이 박스권을 좀 돌파만 잘 해준다면은 충분히 전고점도 너머로 이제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삼 파가 너무 길게 나왔기 때문에 오 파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올 수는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어, 얘는 전고점 정도는 어, 충분히 보러 갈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셨죠? 지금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백이십일 선을 뭐 타면서 뭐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얘는 제가 봤을 때 정말 좋은 라인은 삼십오만 원 근처에서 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지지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렇죠? 누가 봐도 여기 뭐 지지 라인이잖아요. 네. 여기까지 내려오면 좋겠는데 안 내려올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만약에 매수를 하실 분들은 분할로, 여러분 분할로 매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처음에 뭐 한 이십 퍼센트 사놨다가 내려오면은 또 이십 퍼센트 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분할로 매수하시면은 평단도 계속 줄어들 거고 물량도 많이 생길 거니까 뭐 요런 우량주에 이제 매수를 하실 때는 뭐 괜찮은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카카오는. 카카오가 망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럴 리 없잖아요. 그렇죠? 종목별 투자자를 봐도 기간이 좀 줄, 줄어, 줄어가고 있긴 한데, 어, 현재 뭐 금투가 많이 사기도 했고 연기금도 뭐 많이 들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는 괜찮습니다. 너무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캔들로 봐서는 지금 요 장대 양봉의 뭐 반을 넘어선 것도 아니고, 여러분, 음, 지금 오일선보다는 살짝 내려왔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좀 더 내려오면은 한 삼십육만 원 정도까지는 못 내려갈 수 있다는 점 좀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카카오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제가 이제 좀 차트가 괜찮다고 한 현대그린푸드예요. 현대그린푸드는 이제 파동을 한번 재볼까요, 여러분? 네, 파동을 재보고 일단 주봉으로 봐서는 여러분 엄청 밑이에요. 그렇죠? 엄청 밑이죠? 엄청 밑인데 지금 현재 코로나 기준으로 여기를 C로 잡고 일 파, 그리고 뭐 여기서 이 파라고, 이 파의 저점이에요, 여러분. 이 파의 저점이고 이 파의 저점. 뭐 여기가 얼마나 이제 횡보를 했는지 모르겠, 모르겠으나 현재 이 라인만 뚫어주면은 뭐 충분히 삼 파가 나올 가능성이 크겠죠. 이 파 저점 찍고 삼 파. 그렇죠? 지금 제가 펜이 없어가지고 이렇게밖에 못한다는 점 이해를 좀 해주세요. 그래서 현대그린푸드는 일단 뭐 집콕 때문에 도시락 같은 그런 상품들이 잘 팔리기 때문에 아마 매출에 영향을 좀 많이 받아서 어, 주가에 영향을 좀 받지 않을까. 그래서 얘는 일단 만 원 정도까지는 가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코로나가 시작되기 전에도 일단 얘는 가격이 한 만 원 좀 위에서 놀았던 그런 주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뭐 계단식으로 계속 내렸던 터이기도 한데, 얘는 현대그린푸드 같은 경우에는 현금 창출력이 굉장히 좋다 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망할 일도 없고 현대백화점 이제 계열사이기도 합니다. 하죠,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는 또 이제 다른 회사 주식을 또 이제 매입을 좀 한 거 보니까 어 신사업을 좀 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얘는 코로나가 끝나도 뭐 단체 급식 뭐 이런 걸로 이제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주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좀 안 좋은 게 어떠, 그렇다 할 이제 뭐 여태까지의 횡보를 제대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굳이 본다면 현재 지금 코로나 때 가격이 얘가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여기, 여기가 이천팔 년 십 년 전 가격을 한번 찍고 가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얘는 올라갈 확률이 어, 높겠죠. 여러분들이 보셔도. 근데 얘가, 얘가 이렇게 U자를 그리고 한번 내렸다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고, 어쨌든 얘는 일단 저, 지금 현재 주가가 그렇게 높다 할 주, 주식도 안, 주가도 아니고, 어, 지금 이십일선을 계속 찍어가면서 우상향으로 야금야금 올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아 보인다라고 이제 뭐 말씀을 뭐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종목별 투자자를 봐도 지금 기관이 뭐 사 일 연속 많이 사고 있죠. 네. 기관이 사는 거는 뭔가 이유가 있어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아셨죠? 뭐 개인은 계속 팔고 있는데 일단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캔들도 괜찮고 오일선 딱 터치하는 것도 좋고 괜찮아요. 그래서 현대그린푸드도 혹시나 매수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어, 걱정을 할 필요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몰빵을 절대 하지 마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얘는 만약에 내려가면은 한번 팔천사백 원 정도를 한번 터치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그린푸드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가스공사입니다. 한국가스공사도 현재 주가는 엄청났죠, 여러분. 아마 이게 적자가 계속 나다 보니까 뭐 많이 내려온 것 같아요. 특히나 코로나, 코로나 때문에도 한번 최하방을 한번 찍었고, 그렇죠. 그리고 얘는 일단 주가가 그 코로나 전에 아마 하락을 한번 비교해 보면은 아, 요 정도죠, 여러분. 요 정도. 여기가 얼마냐? 저가가 현재 이만 육천팔백 원 정도를 찍었던 가격이기도 하고, 지금 요렇게 요 정도 가격을 찍고는 거의 다 이제 상승 한번 했어요, 한 번씩. 그래서 얘도 뭐 요 정도 지금 한번 찍고 왔기 때문에 얘는 충분히 지금 재료도 있고 현재 여기서 더 내려갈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이제 천연가스 관련해서도 수혜를 받을 수 있으며, 그리고 한국가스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수소 테마도 있죠, 여러분. 수소 테마는 아마 제가 봤을 때 내년 아마 좀 이제 이슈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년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 네. 그래서 한국가스공사는 지금도 여러분들께서 좀 안정적으로 길게 들고 가실 종목을 찾으신다면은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한 지지라인이 좀 걸려있긴 해요. 삼만 원 선. 지금 삼만 원을 좀 잘 지켜주고 있는 거 보니까 어 괜찮을 거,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얘가 만약에 내려오면 음, 한 이만 칠천 원 선 정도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몰빵을 하기보다 분할로 매수를 해서 안정적이게 가져가는 게 좋겠죠. 만약에 뭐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사는데 올라가면 어떡해요? 그렇게 말을 하실 경우에는 돌파 매매를 해야겠죠. 올라가게 되면은 조금만 사는데 올라왔어. 그럼 얘는 삼만 이천오백 원을 확 뚫거나 이 뭐 전고점을 확 뚫을 때 그때 한번 불타기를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셨죠? 그리고 만약에 불타기를 해서 내려온다. 그러면은 처음에 그 전고점을 뚫었던 그 자리를 지지를 하고 다시 올라가느냐. 그러면 지지를 하면 그때가 다시 또 삼 차 매수점이 될 수가 있겠죠, 여러분. 네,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해주시면, 어, 충분히 여러분들, 어, 수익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파동으로 봐도 괜찮아요. C, 일, 이, 이제 삼이죠, 여러분. 네. 삼이라면 일단 저는 한 사만 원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한국가스공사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저도 뭐 차트로나 아니면 제로로나 괜찮은 종목을 네 가지 정도 한번 해봤는데, 어, 괜찮으셨나, 어, 생각이, <laughs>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일단 주, 남은 주말 여러분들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날 우리 잘 대응을 해서 올해 또 마무리를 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